네, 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1호선 제물포역 스마트시티 재건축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1호선 도원역과 제물포역 사이에 총 두 군데에서 재건축을 진행 중이고요. 첫 번째로 진행했던 도원역 스마트시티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2025년 하반기부터 착공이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물포역 스마트시티 같은 경우는 2029년 하반기에 준공을 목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도원역 스마트시티를 먼저 진행했던 경험을, 노하우를 살려서 제물포역 재건축 아파트까지 진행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현재 기간이 많이 남았다 보니까 다양한 혜택들이 주어집니다. 첫 번째로 발코니 확장비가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중도금 대출의 이자에 대해서 전액 지원을 해드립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옵션들, 유상 옵션들을 무상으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 있는데요. 김치냉장고, 냉장고, 그리고 멀티클리너와 욕실의 온풍기, 시스템 중문까지 제공을 해드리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내부 소개해드리기 앞서서 앞으로 진행될 예정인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한 번 더 드릴게요. 총 25층 건물에 444세대 규모로 4개 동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이제 동문 디이스트, 동문건설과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요거는 변경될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분양가는 평당 1,000만 원 정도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59 타입과 84 타입의 유닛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내부를 좀 소개해 드릴 수 있는데요. 집 구조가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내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타입은 59A 타입 189세대 규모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안쪽에 전실로 들어오게 되면 시스템 지금 신발장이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이제 멀티클리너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다양한 먼지 같은 거를 흡수하실 수 있게끔 멀티클리너 제공이 될 예정이고요. 시스템 중문까지도 기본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지금 타워형 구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타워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이 오픈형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식탁 놓는 자리가 중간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 잠시 후에 말씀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은 현재 4m 폭 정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넓은 거실 자랑하고 있고요. 지금 TV를 놓는 곳은 4인 소파 놓으셔도 될 만큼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반대편도 지금 보시면 5인 소파까지 충분히 들어갈 만큼 널찍하게 되어 있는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지금 세대 한정으로 총 5가지 옵션이 제공이 되는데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그리고 에어컨, 멀티클리너, 시스템 중문, 그다음에 욕실의 온풍기까지 기본으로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요거는 세대 한정이기 때문에 조금 빨리 와주셔서 계약을 하시게 되면은 제공이 된다는 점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비스포크 냉장고 지금 김치 냉장고와 냉장고 요거 옵션으로 들어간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식탁 자리가 좀 특이하게 가운데 중간에 위치해 있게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형 테이블도 좋고요. 사각형 테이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제공이 되고요. 밑에 가스 오븐과 인덕션이 추가로 있는 게 조금 특이한 점이 될 것 같아요. 3구 가스레인지와 위쪽에 후드까지도 제공이 됩니다. 주방창이 조금 예쁘게 특이하게 나와 있는데요. 길쭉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쓰시는 것보다도 개방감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은 주방 옆쪽에 세탁실 공간, 다용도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세탁하실 수 있고 그리고 옆에 공간이 추가적으로 있기 때문에 재활용품 넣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은 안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으로 이동했고요. 5구 타입인데도 안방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침대도 대형 사이즈 침대 놓고 공간이 남을 정도, 옆에 이제 파우더룸과 드레스룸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앞에 베란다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베란다 공간이 보통 안방에 이렇게 붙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지금 수도, 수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위쪽에는 건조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에 이제 대피 공간이 되겠는데요. 작은 짐이나 이런 짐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파우더룸 그리고 드레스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5구 타입인데도 굉장히 공간 활용을 잘한 그런 구조를 보여주고 있고요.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보시면 지금 중간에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요, 전실에서 왼쪽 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녀분들 방으로 꾸며져 있게 되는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 붙박이장이 지금처럼 설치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세대 한정으로 기본 제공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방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도 사이즈 굉장히 좋은데요. 두 번째 방보다도 붙박이장이 빠져있기 때문에 사이즈가 그만큼 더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마다 에어컨도 기본으로 제공된다는 점 한 번 더 기억해 주시고요. 메인 욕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바로 왼쪽 편에 있는 곳이 되겠고요. 욕조가 들어가고 천장에 온풍기 설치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내부 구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4 타입이고요. S타입이라 그래서 세대 분리형 세대가 되겠습니다. 좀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요. 한쪽에는 1.5룸 공간이 세대가 제공이 되고요. 한쪽 편에는 투룸의 화장실 한 개 구조가 제공이 됩니다. 집 두 채를 한 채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1.5룸은 저희가 잠시 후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처음에 투룸 구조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은 일반적인 3룸 84 타입 구조의 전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지금 신발장, 키 큰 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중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세대 분리가 아니라 같이 한 번에 쓰겠다고 하시면 이쪽 벽면이 이제 중간에 통하는 입구가 될 예정이고요. 여기를 막아놓고 두 세대로 세대 분리를 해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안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지금 판상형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측에 가장 먼저 방 보이고요. 좌측에 화장실과 주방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우선 거실인데요. 거실은 일반적인 84 타입 34평형 구조의 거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천장에 에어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반대편 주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앞쪽에 식탁 자리가 나와 있고 식탁 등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옆에 냉장고장은 지금 김치냉장고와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냉장고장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옆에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디귿자 형태 구조의 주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스오븐과 인덕션이 옵션으로 제공된다고 해요. 앞쪽에 인덕션이 있는 게 조금 특별한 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3구 가스레인지와 그다음에 주방 창이 널찍하게 나와 있는 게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안쪽에 세탁실 다용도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84 타입 기존에 사용하시던 84 타입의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널찍하기 때문에 활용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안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은 일반적인 84 타입의 안방 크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에어컨 기본으로 제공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침대와 옆에 드레스룸, 파우더룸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옆에는 베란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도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식물, 화분 키우시는 분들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드레스룸과 파우더룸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시스템장 뺑 둘러서 옷장 설치 안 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는 이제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캐리어 같은 작은 짐들은 여기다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안방 욕실인데요. 욕실은 지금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는 이제 온풍기가 옵션으로 제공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그 다음은 두 번째 방입니다. 세대 분리기 때문에 두 개의 방이 있는데요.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지금 크기가 굉장히 잘 나와 있고 옆에 붙박이장도 기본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붙박이장도 따로 설치하게 되면 전부 다 돈이 들어가는데 기본적으로 설치해 주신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저희 이제 세대 분리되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바깥에 현관을 나가서 나가실 수도 있고요. 내가 이거 필요하지 않다, 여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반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세대 분리형 세대입니다. 여기가 1.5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두 집을 모두 한 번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들어오게 되면 처음에 신발장 두 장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거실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1.5룸 구조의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나와 있는데 냉장고 설치되어 있고요. 벽면을 전부 다 수납 공간으로 활용했기 때문에 사실 1.5룸 구조면 수납 공간이 부족하기 마련인데 이런 부분이 굉장히 머리를 잘 썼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천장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래서 옆에 안쪽에 뭐 세탁기라든지 기본적인 1.5룸에 필요한 것들 옵션들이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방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침대 설치되어 있고요. 길쭉한 직사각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이 굉장히 유리한 점 참고해 주시고, 우측에는 책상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책상 그리고 침대, 옷장까지도 들어갈 만큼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방이 세대가 따로 있기 때문에 욕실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샤워부스 설치가 되어 있고 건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욕실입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큰 장점이 되겠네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재건축 아파트이면서 다양한 혜택들이 주어지는 곳이었는데요. 기존에 재건축을 진행했던 곳이기 때문에 앞으로 수행이 더욱더 수월하게 될 예정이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많은 혜택들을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세대 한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마음에 드셨으면 상단에 전화번호로 매물번호 기억하셨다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